보겠습니다. 자, 거기 전력의 수송 부분 좀 다시 볼게요. 네, 몇 쪽이냐면 285쪽입니다. 전력 이건. 자, 지난 시간에 한 거를 또 뭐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 전력의 수송에서 손실 전력 부분 한번 했었단 말이야. 그러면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V부터 하면 V, 전압, 단위 뭐라고? V라고 쓰고 볼트라고 읽는다. I는 전류, 뭐라고? A라고 쓰고 암페어라고 읽어요. 그 다음에 R이라고 하는 건 저항이고, 저항은 이렇게 쓰고 옴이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됐고, 여기서 나오는 공식 첫 번째가 V는 I R이라고 하는 옴의 법칙 하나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전기 에너지죠. 그죠? 전기 에너지는 해가지고 공식이 있었어. 그치? V, I, T였다. T는 뭐다? 시간이다. 단위가 S second 썼었다. 이렇게. 전기 에너지는 그냥 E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E는 VIT였는데 이제 전력으로 넘어가시면서 전력의 정의가 뭐야? 단위 시간 또는 1초 동안 전기 에너지 이렇게. 그래서 T에다 1을 넣었어. 그러면 전력 P는 뭐 어떻게 돼? VI 이렇게. 근데 P는 VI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1번에 옴의 법칙 공식을 좀 집어넣어서 V 대신에 I, R을 집어넣으면 P는 I 제곱 R이라고 하는 두 번째 공식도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공식을 좀 봐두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결론을 얘기하면 P는 VI라고 하는 거는 송전할 때 전력은 VI로 계산을 해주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손실 P 있죠. P 손실. 손실할 때의 전력량은 I제곱 R로 계산을 하셔서 막 서술을 막 했었잖아. 그래서 뭐 R이 적을 때, 뭐 I가 적을 때, 막 이런 식으로 했었다. 그래서 이거 좀 기억하시면서 이거 뭐야? VI는 송전 P, 그 다음에 I제곱 R은 손실 P는 이렇게 공식을 써주는 게 그냥 좋다. 아니요? 편하다. 이렇게 됩니다. 뒤에 이거 가져가세요.
잊지 마시고. 자, 그래서 요거 기억하신 다음에 우리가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게 V는 IR이었고, 이제 우리 이거 있잖아. 손실 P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 뭐야? R 줄이는 방법, 두 번째 I 줄이는 방법 이렇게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서술형으로 약간 나올 각이야. 왜? 손실 전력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어떻게? P는 I제곱 R 쓰신 다음에 이거 줄이는 방법, 이거 줄이는 방법 이렇게 서술하기 조금 쉽거든? 자, 그래서 일단 R 먼저 조금 R 저항값 먼저 약간 디테일하게 할게. 지난번에 시간 없어서 못했거든? R이라고 하는 거는 공식이 분의 이거분의 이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공식을 절대 외우지 마시고, 절대 외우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로라고 하는 이상한 이것은 뭐냐면 일단 상수의 상수 숫자. 그리고 두 번째, 뭐에 따라 똑같냐면 원소의 종류에 따라 달라요. 이렇게 돼. 원소 종류 따라 다르거든. 뭐라고 할까? 비저항 이렇게 있는데 전혀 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원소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다 언제 나온 거야? 이게 중학교 때 나온 거야. 그래서 원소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는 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우리가 저항이 일단 왜 생기는지 알아야 돼. 저항은 전류가 흐르는데 뭔가 방해하는 거잖아. 그럼 누가 방해하지? 그러면 이걸 생각해 만약에 해서 어떤 전선을 확대를 해놓은 거야. 도선을 확대를 해놓은 거죠. 그럼 이 도선은 당연히 이게 도선이거든. 도선, 전선. 도선은 뭐로 만들지? 금속으로 만들죠. 금속으로 만들고 비금속으로 안 만들잖아. 금속으로 만들면 금속은 전기가 통하지. 뭐 때문에? 자유전자 때문에. 이거 배웠어요. 자유전자 1학기 중간고사. 자유전자라는 애 때문에 자유전자의 이동으로 전기가 통합니다. 그럼 그거 그림 그려볼게. 아유, 이거 뭐야? 이거 구리야, 구리. 구리가 뭐가 있어? 원자 핵 있죠? 전자 있지? 중학교 2학년 수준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아이고, 이거 전자 있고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러면 전기 좀 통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이 자유전자가 일제히 같은 방향으로 빡 이동하잖아? 그럼 얜 전기가 통한다고 하기 그렇고 전류가 흐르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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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자유전자가 일제히 한 방향으로 이동할 때 이 자유전자가 어디 부딪히냐면 원자 핵에 부딪혀요. 핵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알죠? 부딪혀. 부딪혀. 그 부딪히는 이게 정도가, 부딪히는 정도가 뭐에 따라 달라? 원소 종류에 따라 다르죠.
그거입니다. 그거. 구리는 이렇게 해. 그러면 우리 이제 다시 돌아가서 요거잖아. 요거 손실 P를 줄여야 되잖아. 결론. 얘 줄여야 되잖아요. 그럼 얘를 줄일 때 뭐를 줄이는 방법은 뭐야? 이거를 작은 애 써주면 되지. 요 비저항이라고 하는 이 숫자. 이걸 비저항이라는 거 안 외우셔도 되고 상관없는데 아무튼 이 값을 작은 애로 바꿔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손실피를 줄이는 방법을 조금 더 이제 좀 정확하게 이제 뭐 할 건데, 아, 이거보다 요거 저항이라고 하는 이거 곱하기 이거분의 이거기 때문에 요거가 작은 애로 바꿔주면 된다. 이렇게 돼. 걔가 뭐래? 은이래. 은 이렇게 돼. 원소 종류마다 다른. 그래서 이 저항을 바꿔주려면 비저항값을 작은 애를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긴 거죠. 여기 봐야죠. 이거. 예. S 뭔데요? S, S, S 뭔데요? 단면적이야? L 뭔데요? Length 거리입니다. 길이, 길이, 길이 이렇게. S분의 L인데 이것도 언제 배웠어? 중학교 때 배웠어요. 단면적과 길이 한번 관련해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얘 구리야, 구리. 구리. 그림이 왜 이러죠? 아무튼 뭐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있는데 얘를 긴 애로 바꿔. 길게. 똑같은 구리인데 길이를 두 배로 해줘. 이렇게. 이때 전기가 통하는 정도. 이때 전기가 통하는 정도 생각해 보시죠. 전기가 이게 그러니까 저항의 정도 생각해 보면 돼. 저항의 정도 뭐야? 전류가 흐르는 걸 방해하는 거. 도대체 누가 방해하는데? 원자핵이 방해하지. 그럼 마치 뭐 생각하냐면 요즘에 되게 유행이긴 합니다. 오징어 게임 같은 거 생각하면 돼. 예전부터 설명할 때 그렇게 했었어. 여기가 이제 길이야. 길이고 여기 애들이 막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옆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애들이 막 몰려 있어. 그래서 여기 있는 애가 막 뛰어가면서 여기까지 살아남으면 되는 거야. 그게 현빈아 정신 차리고. 저항이 별로 없잖아? 그럼 많이 살아남고, 저항이 빡세잖아? 그럼 많이 못 살아남는다고 생각하면 돼. 아니 그러면 애들이 얘가 짧아, 얘가 길어. 그럼 도대체 언제 짧을 때 더 잘 살아남겠어? 길 때 더 잘 살아남겠어? 짧을 때 더 잘 살아남겠죠. 저항이 적기 때문에 잘 살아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살아남았어. 그럼 저항이 적었어. 얘가 저항이 적은 거야. 그럼 얘가 어떤 애야? 길이가 얘에 비해서 짧은 애죠. 이게 저항값이 적어. 그럼 길이가 적으면 저항이 작네? 그럼 저항하고 길이는 무슨 관계야? 비례 관계지. 그렇기 때문에 저항하고 길이가 비례 관계로 가게 됩니다. 공식 이래요. 그럼 그거 말고 이제 두꺼운 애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생긴 애가 있었고, 구리야 똑같은 원소 종류 되게 두꺼운 애가 있었어요. 이렇게.
단면적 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단면적을 S라고 보고 얘를 만약에 2S라고 봐. 마찬가지야. 오징어 게임 마냥 여기 애들이 서 있고 여기 애들이 쫙 있어가지고 얘가 쫙 지나가는데 여기 있는 애들이 지나간 애를 막 잡아 끌어. 이렇게 뭐 못 가게. 그러면 어디가 더 잘 통과하겠어? 여기가 잘 통과하지. 넓잖아요. 정신 차리고. 넓잖아. 그러니까 얘가 잘 통과하지. 그럼 얘가 두께가 두꺼워. 두께가 두꺼우면 잘 통과해. 저항이 적기 때문에 많이 살아남은 거야. 그럼 두께하고 저항은 무슨 관계? 반비례. 그래서 저항하고 단면적이 분모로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야? 잘 살아남으면, 게임을 했을 때 잘 살아남으면 저항이 적은 거야. 그러니까 어휴, 얘가 유리하겠지. 많이 살아남겠지. 얘가 많이 살아남겠지. 짧을수록 저항이 작고 두꺼울수록 저항이 작아요. 두께가 두꺼우면 저항이 작아. 반비례 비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 거지. 이 상수값 그리고 단면적분의 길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저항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제 본론이죠. P 손실은 I 제곱 R인데 우리 첫 번째 이거 한 거지. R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 거야. 이거 값이 작은 애를 쓴다. 그다음 두 번째 이거를 줄인다. 그 다음에 이거를 늘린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길이를 짧게 한다. 전선의 두께를 두껍게 한다. 저항값이 고유 저항값이 작은 애를 쓴다. 이렇게 책에 나와 있는 거야. 자, 거기 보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285쪽에 보시면 손실 전력 줄이기의 얼값 여기 이거 요거 얘기하는 거야. 요거 먼저 송전선의 저항 R은 로 곱하기 S분의 L이거든. 그럼 로 곱하기 S분의 L을 줄이기 위해 저항값이 원래 작은 송전선을 쓰거나 또는 길이를 줄이고 굵기를 증가시킨 송전선을 사용한다. 그렇지만 어떻게 돼? 한계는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준다? 제일 중요한 얘를 줄여준다. R을 줄이던지 I 제곱을 줄이던지 아무튼 얘 둘 다 줄이면 아주 좋겠죠. 손실을 줄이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피손실을 줄여야, 손실되는 애를 줄여야 우리가 많이 쓰지. 효율이 좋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I 제곱을 줄이는 방법. 자, 그럼 뭘 써야 되냐? 이걸 보시면 여기. 자, 뭐야? 송전 P는 VI 본다 했어요. 송전 P는 VI고 손실 P는 I 제곱 R이야. 자, 그럼 여기서 그림 대충 그려볼게요. 발전소.
띠로리 10, 10. 그 사이 뭐가 있어? 변전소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변전소 이렇게 있었어. 그럼 발전소에서 대충 10kV면 우리 변전소에서 옛날 책에 뭐 700kV 막 이런 식. 집으로는 어떻게 돼? 220V 이런 식으로 볼트 값이 변전소, 발전소에서 변전소로 가면서 V 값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이렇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선생님 여기서 P 송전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 발전소에서 보내주는 P 여기가 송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P 송전. 발전소에서 변전소 또는 변전소 집까지 보내주는 P 송전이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P 송전은 뭐냐면 그냥 VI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VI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P 손실은 어떻게 쓴다고? I 제곱 R로 이렇게 써요. 자, 다시 볼게요. 어떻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I 제곱은 이 I는 아무튼 P 송전의 I랑 어때? 같은 거야. 여기 지금 발전소에서 전류가 흐를 거 아니야. 전류가 흘러 흘러 VI 값이 있어. 전류 값이 있어. 그럼 여기서도 뭔가 전류 값이 있겠죠? 그래서 P 손실의 I 제곱은 P 송전의 I와 같아. 같다. 같다. 자, 이제 그럼 끝났어. 어떻게? 이거를 줄여야 돼. I 제곱을 줄여야 돼. 맞죠? 그럼 P는 VI 이게 줄어야 돼. 이게 줄어야 돼. 그러려면 V가 늘어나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P는 VI, 그 다음 I 제곱 R인데 너 되고 너 줄여. 너 줄이려면 P 송전은 이게 줄어. 그러려면 얘가 올라가야 얘가 내려간다. 이거 항상 기억하시면서 P 송전은 VI고 P 손실은 I 제곱 R로 공식을 쓰는 게 편한데 너를 줄여. 어? 그래? 그럼 P 송전의 VI의 I나 P 손실의 I 제곱 R이나 이 I가 이 I랑 똑같다. 너 줄어. 너 줄어. 너 늘어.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결론을 얘기하면, 이 부분 결론 얘기하면 이제 I를 줄이기 위해서는 송전할 때 전압값을 올려주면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해. 뭐라고 쓰냐 이면 그래서 여기 부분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면 다시 이거죠. P 송전에 VI 값에서 얘를 내려주면 V 값을 올려줘. 이렇게 V 값을 올려주면 이 P 송전이 이게 뭐죠? I 값이 내려가면 V 값이 올라가니까 이 V가 어떻게 돼? 증가한다. 그래서 보낼 때 P 송전 값은 일정하지만 I를 내려주면 V가 올라가기 때문에 V가 올라가서 I가 내려가지. 그러면 P 손실에 I제곱 R에 얘가 굉장히 감소하는 꼴이 되죠. 그래서 P 손실이 줄어든다. 그런 내용이에요. 계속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R 줄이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고, I를 줄여야 돼. I를 줄이려면 뭘 해야 돼? P 송전의 V 값을 빡시게 해주게 되면 내가 내려가기 때문에 네 I랑 네 I가 똑같다고 했어. 네 내려가면 네 내려가. P 손실이 줄어들어. 지금 그 얘기했어. 순서를 잘 봐요. 자, P 송전의 I나 P 손실의 I가 똑같은 거야. 똑같아. 똑같아. 너 내려가야 돼. 너 내려가. 너 내려가면 어떻게 해? 니를 올려주면 되지. P 송전의 V를 올려준다. P 송전 VI, P 손실 I제곱 R, 널 내려줘야 돼. 그럼 네가 내려, 이거 똑같으니까 이거 내려? 이거 내려. 이거 내려? 왜? 이게 올라가서. 이거 올라가, 이거 내려가, 이거 내려가, 결국 P 손실 내려가지. 그렇게 됩니다. 계속 연습하시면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결론 뭐 어떻게 해줘야 돼요? V 값을 올려준다 라고 하기보다는 송전할 때 V를 올려줘. 이렇게 돼. 자, 그럼 한번 써볼까? V가 2V가 됐어. 그럼 I는 몇 I가 돼? 2분의 1 I가 되겠지?
네.
그럼 I제곱은 얼마가 되겠어? 4분의 1 I제곱이 되겠지? 결론 어떻게 돼요? P 손실값이 얼마로 준다? 4분의 1로 줄어버린다. 그 얘기야. 전압을 두 배 올려주잖아? 그럼 손실 P가 4분의 1로 준다. 그런 내용. 계산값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일단 얘가 끝이야. 자, 그래서 이제 뭐 다 조금 이따 얘기하긴 할 것인데 이렇게 해서 문제 좀 풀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이 전압값을 자유자재로 올렸다가 내리지. 그럼 올렸다가 내리는 기계가 뭐야? 변압기. 그러니까 변압기 배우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변압기가 나오는 거야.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 요거를 요렇게 다시 쓴 거고, 요건 지금 숫자 값으로 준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잘 계속해서 말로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디 왼쪽 좀 볼게요. 여기 부분. 전류의 세기 I를 줄이기 위해서 무엇을, 얘들아 V가 포커스가 아니야. 송전 전압, 여기가 포커스야. 송전 전압. 송전하고 손실을 아예 따로 놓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송전 V를 올려준다. 그럼 송전 I가 내려가면서 송전 I나 손실 I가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려간다. 그런 내용.
그래서 밑에 성을 설명 보시면 송전전압 V를 높여 전류세기 I를 줄인다. 같은 전력 P를 송전할 때 P는 VI에서 전압 V를 N배, N배가 뭐야? 예를 들어 2배 높여 송전하면 송전선에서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I는 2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손실 전력은 2제곱분의 1배로 줄어든다. 그렇네요. 285쪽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죠. 위에 보시면 생산 전력, 그러니까 송신 전력은 어떻게? VI야. 손실 전력은 I제곱 R. 이렇게 공식을 따로 해놓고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3번에 고전압 송전하는 이유 왜 그래? 얼값, 그러니까 얼에 의해서 빠져나가는 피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연스럽게 뒷장에 변압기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변압기는 뭐 되게 뭐 이상한 공식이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 조금 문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 보셔가지고 282쪽 볼게요. 지금 이거 가지고 제가 시험 대비를 다시 한번 만들긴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282쪽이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던 거지. 이거 뭐야? 이거 발전이야. 발전기 나와 있는 거고 밑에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밑에 보시면 탐구자료창에 오른쪽에 플라스틱관, 알루미늄관, 구리관 있잖아요. 여기다 동그라미 치시고 네오디뮴 자석을 통과하는 거라고 했지. 그때 한번 얘기했었죠. 어저께, 그저께. 플라스틱이에요. 그럼 얘는 전혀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 알루미늄이나 구리관은 전기가 통할 수 있겠지. 그럼 네오디뮴 자석이 통과할 때 플라스틱 자석은 전자기 유도가 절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쭉 통과. 제일 빨리 쨍그랑 떨어지고 알루미늄이나 구리관이 좀 더 늦게 떨어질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왼쪽에 이제 결과 및 해석의 1번 한번 볼게요. 낙하 시간이 거기 줄칠게. 플라스틱관, 알루미늄관, 구리관 순으로 길다. 구리관이 제일 길대. 제일 천천히 떨어졌대. 그럼 유도 전류가 어디서 제일 많이 유도된 게? 구리관. 그런 내용이야. 실제로 자유낙하하는 것보다 천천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갑니다. 정신 차리고 프린트 빨리 피고. 됐죠? 자, 그런데요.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 했어? 마지막 줄에 거기 줄 칠게요. 구리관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많이 감소한다. 역학적 에너지가. 지난번에 문제 풀 때 역학적 에너지라는 표현 나온다고 했잖아. 역학적 에너지가 많이 감소한다 이 얘기야. 뒤로 넘겨볼게요. 자, 뒤에 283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발전에 나와 있는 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기 때문에 이건 패스.
자, 그러면 284쪽에 문제가 있죠. 1번, 2번, 3번, 4번, 5번 다 할 법한 문제예요. 본인들의 시험 범위 맞고요. 그 다음 뒤로 넘기셔서 287쪽에 보시면 우리가 전력의 수송이거든. 1, 2, 3, 4를 지금 한 겁니다. 전력의 수송 파트까지 한번 문제 풀어보고, 변압기는 주말에 보충 1시에 내일 있기 때문에 내일 변압기 나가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프린트 관련해서 변압기 제외한 나머지 전력의 수송 문제 한번 쭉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답안지랑 해설지 드릴 테니까 채점 한번 해보시고 질문 또 받고 그렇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프린트로는 192쪽에 일단 10번까지. 예, 변압기 전까지. 그죠? 192쪽에 10번까지고, 또 뒤로 넘기시면 293쪽에 서술형 문제 16, 17, 18번 이런 것들 세 개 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번 문제 좀 풀어볼게요. 해설지 제가 프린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장 좀 질문 있으면 하시고. 참.
여기 있는 문제를 푸는
네네네, 거기는 문제.